이십칠 장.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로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스무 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열다섯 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닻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채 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버리니라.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이백칠십육 명이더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 늦추고 돛을 달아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 조각 혹은 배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어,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서 황제에게 상소하여 로마로 가게 된 바울이 이십칠 장에서는 죄수의 몸으로 배에 올라 험난한 바다 여행을 시작합니다. 모두가 절망하는 극한의 풍랑 속에서 바울의 믿음과 리더십이 빛을 발하는 내용입니다. 바울은 백부장 율리오에게 맡겨져 다른 죄수들과 함께 로마행 배에 올랐습니다. 율리오는 바울을 친절하게 대해 주었습니다. 배는 여러 항구를 거치며 천천히 항해했고 맞바람 때문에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간신히 그레데 섬 남쪽 미항에 이르게 됐습니다. 바울은 항해하기 위험한 때가 되었으니 떠나지 말자고 경고했지만 백부장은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고 겨울 나기 좋은 다른 항구를 향해 떠납니다. 근데 얼마 안 되어 유라굴로라는 엄청난 광풍이 몰아닥치고 배는 통제력을 잃고 밀려다닙니다. 사람들은 배의 장비와 짐을 다 버렸고 여러 날 풍랑에 시달리면서 해와 별도 보이지 않자 구원받을 희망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모두가 절망하고 있을 때 바울이 일어나 내 말을 들었더라면 좋았을 것이요. 하지만 이제 안심하십시오. 여러분 중 아무도 생명에는 손상이 없고 배만 잃을 것입니다. 어젯밤 하나님 사자가 나타나 내가 황제 앞에 서야 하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항해하는 모든 사람을 내게 주셨다고 말씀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안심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 믿고 있습니다 하고 외치며 모두를 격려합니다. 결국 선원들이 도망치려던 것을 막고 함께 섬에 좌초될 때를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전반부는 죽음의 풍랑 앞에서 인간적인 모든 노력이 소용없을 때 하나님을 믿는 바울 한 사람의 믿음과 담대한 리더십이 절망에 빠진 모두에게 유일한 희망이 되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에 바울뿐 아니라 그 배에 탄 모든 사람의 생명을 지켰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 믿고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 믿고 살아가는 복된 삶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